대한민국 여자 단식의 안세영 선수가 일본의 도쿄에서 펼쳐진 일본 오픈의 파이널 데이에서 중국의 왕즈이 선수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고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너무나도 일방적이었던 안세영 선수의 압도적 기량에 과연 세계 랭킹 일 위와 이 위의 결승 맞대결이 맞는지 의구심이 들 정도의 경기 내용이었는데요. 이번 대회 내내 모든 라운드에서 상대를 압도하는 모습을 보인 안세영 선수. 최근 공격적으로 변모한 스타일과 함께 몸 상태가 더욱 좋아 보이며 개인 스폰의 성사 이후 기대감에 보답이라도 하듯 최고의 모습을 보여준 안세영 선수입니다. 일본 오픈 우승을 차지한 안세영 선수, 올해 참가한 대회에서 싱가포르 오픈을 제외한 모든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하는 어마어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천이십오 시즌 전적 삼십육 승 일 패라는 경이로운 행진을 이어가는 가운데 월드투어 우승 전적에서도 더욱 놀라운 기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월드투어 슈퍼 칠백오십 등급 이상의 메이저 대회에서 무려 십칠 회 우승을 차지하게 된 것이죠. 이번 일본 오픈 우승으로 토탈 이십구 회 월드투어 우승을 거머쥔 안세영 선수, 그중 십칠 회가 무려 칠백오십 등급 이상의 대회라는 것은 세계 최고의 선수들이 모이는 곳에서 더욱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는 진정한 세계 최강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토탈 이십구 회 우승을 차지한 안세영 선수, 다음 목표는 토탈 삼십이 회 우승을 차지한 타이징의 기록을 넘는 것이겠죠. 안세영 선수의 등장 이전 세계 최고의 선수였던 타이징 선수, 올해로 삼십이 세를 맞이한 구십사 년생의 타이징의 기록을 이천이 년생인 안세영 선수가 넘어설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것, 그야말로 너무나도 대단하고 경이적인 행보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일본 오픈을 우승한 안세영 선수의 시선은 이제 월드투어 슈퍼 천 대회인 차이나 오픈을 향합니다. 차이나 오픈이 끝나면 한 달여 후 세계선수권 대회가 열리는 만큼 분위기 유지를 위해, 그리고 올해 펼쳐진 천 대회를 스윕하기 위해, 또한 라이벌들이 즐비한 원정 선수의 지옥과도 같은 장소이기에 정말 중요한 대회가 될 수 있겠죠. 이천이십오 시즌 경이로운 행보를 이어가는 안세영 선수, 훈련 장면과 인터벌 같은 코치진과의 소통 현장을 보면 박주봉 신임 감독과의 호흡이 정말 좋아 보이는데요. 파리올림픽을 통해 모든 걸 이뤄내고 시기적절한 배드민턴 전설과의 조우를 통해 그 위치를 공고히 하고 있는 안세영. 그간 많은 일이 있었던 만큼 이제는 더 이상의 부상과 마음고생 없이 남은 선수 생활을 멋지게 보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안세영 선수에게 더욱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